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과 평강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방송을 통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듣는 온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을 통해서 치료자 예수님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영과 육이 있습니다. 영육이 함께 건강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영이 건강하는 것도 육과 비슷합니다. 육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밥을 먹듯이 말씀을 먹어야 되고, 숨을 쉬어야 되는 것처럼 기도하여야 되고, 운동하야 건강한 것처럼 우리가 봉사, 전도 열심히 해야 되고, 건강하기 위해서, 그리고 혼자 못 살아요. 서로 사귐이 있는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영적인 믿음의 사람들과 대화와 교제가 아름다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야 됩니다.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또 쓸데없는 그런 말을 자꾸 하고 이런 분들 옆에 있으면 내 믿음도 죽고 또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자, 특별히 우리 속에 사람보다 예수로 충만하면 아주 좋습니다. 예수로 충만하면 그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 그분은 나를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 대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말씀한 것처럼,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내 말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딱 세 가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보시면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들을, 모든 병든 자들을 또 모든 약한 자들을 고치시는 일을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께로 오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질병에서 치료받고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가 되고 죽은 자들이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나기만 하면 불가능이 없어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내 마음속에 모시면 그 사람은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속에 예수가 거하시느냐 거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구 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 즉 성령으로 충만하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서 능력을 체험하고 기적 속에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로마서 팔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구 절 이전에 오 절로 육 절 말씀처럼 영에 속한 사람이 있고 육에 속한 사람이 있는데, 영에 속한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고 육에 속한 사람은 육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생명은 구원받아 영생을 소유하는 것이요, 평안은 우리의 삶 속에 형통의 축복을 가리키는 줄로 믿습니다. 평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다리가 부러지고 입원했는데, 또 암에 걸려 죽게 됐는데, 또 자식이 속을 썩이는데, 사업이 부도나서 지금 도망다니는데 평안이 올 리가 없잖아요. 평안이라는 것은 형통이고 행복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평안은 노력한다고 오는 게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즐겁고 기쁨이 있어야 돼요. 그게 행복이에요. 그러므로 주님을 바로 믿고 성령을 받아서 거듭나면 이 세상에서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낙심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 불평합니까? 왜 원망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보면 하나님이 기적을 줄 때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조금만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 주의 종 모세를 막 원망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참다 못해서 불뱀을 통해서 물려가지고 독이 올라 다 죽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때 주의 종 모세가 하나님 이 백성을 불쌍히 해달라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중보기도를 드렸어요. 주의 종이. 그랬더니 하나님이 길을 하나 만들어준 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아매라. 쳐다보는 자는 살리라. 그 말을 전했더니 대다수들이 코방귀도 안 껴요. 저거 쳐다본다고 사냐? 그래서 다 죽어버렸어요. 그래도 믿고 쳐다본 사람은 살았습니다.
얼마나 예수님께서 얼마나 귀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나를 바라보는 자는 사는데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기적이 있는데 염려하고 걱정하고 나를 바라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주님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많은 사람들이 믿지를 않으려고 해요. 주의 능력을 안 믿어요. 그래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방법과 상식과 지식과 인간의 생각으로만 자꾸 판단하고 그리고 해석하고, 신앙생활도요 재보고 따지고 하면 신앙생활 할 수가 없어요. 성경을 보면 이 과학적으로 이론적으로 따져서 나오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믿었더니 기적이 일어나더라고요. 믿었더니 암이 없어지고, 믿었더니 눈이 떠지고, 믿었더니 중풍병에서 일어나 걸어가게 되고, 믿었더니 죽은 자가 살아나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노아의 홍수 때도 방주 만들어라. 저 노아 할아버지 망령 들었지. 이렇게 살기 좋고 날씨가 좋고 햇빛이 쨍쨍 내려지는데 무슨 홍수 같은 소리 하냐 하는 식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지식으로 상식으로 판단해가지고, 예? 다 비판했을 때 다 멸망받고 말았어. 하나님이 갑자기 막 비가 오게 하는데 사십 주야를 퍼부어서 아라랏산 꼭대기까지 쫙 도망갈 길이 없어. 다 쓸어버렸죠. 순종했던 노아의 여덟 식구는 방주 안에 들어와서 다 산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의 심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세상에 무슨 심판이냐? 여러분, 주님 오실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세상에 돌아가는 것만 봐도 야, 때가 임박했구나. 불신자들도 야, 말세야 말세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이 시대 아닙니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서 여러분 믿음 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두 소경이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떴는데 눈을 뜨게 하시는 것만이 아닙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모든 질병까지 해결하시는 예수님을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치료하시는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은 모든 것들을 정복하시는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뭘 정복했습니까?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팔 절 보면 예수님은 귀신을 정복하셨습니다.
성경을 잘 보시면요, 이해가 돼요. 마가복음 오 장 십삼 절, 예수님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 어떤 강한 영급, 영적인 것보다 더 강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마가복음 오 장 칠 절 보면 귀신을 정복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다 벌벌 떨고 다 귀신의 장난에 놀아나지만 예수님은 정복하셨습니다. 또 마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이 귀신을 향해서 나오라 명령 한마디 했더니 귀신이 떠나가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보면 믿음 있는 성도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귀신을 정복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귀신 들려 고통받는 자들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 보면 더러운 귀신이 이런 말씀했어요. 귀신은 더러운 거예요. 귀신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우리를 더럽게 만들어버려요. 이 더러운 귀신, 이 사람을 고쳤다. 귀신 들린 자를 고쳤어요. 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로 쭉 이십육 절까지 보면 귀신 들리니까 막 경련이 일어나는 거예요. 경련하는 소년을 고치셨다. 추한 자를 고쳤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흉악한 귀신 들린 소녀를 주님이 고치신 줄로 믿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을 보면 귀신 들려 눈이 멀어버리고 귀가 안 들려요. 벙어리 있는 자를 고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귀신들의 장난에 놀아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신분열증 걸려가지고 막 옷을 훌렁훌렁 벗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고, 또 우울증이 너무 심해갖고 우울, 밤마다 우울 우울하고, 우울증이라는 게요, 밤마다 우울 우울 우울한 게 우울증이에요. 그래서 문 걸어 잠그고 바깥에 나오지도 않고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걱정입니다. 왜 그러느냐? 자기가 뭘 해결하려고 그러는데 안 되니까. 여러분, 모든 것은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게 믿어지지 않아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이요, 요즘에 청소년들도 우울증이 엄청나게 심해요, 지금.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고 믿음 넣어줘야 해방될 수가 있어요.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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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정말 믿음 넣어주면요, 우울증에 시달리지 않아요. 또 입에서 막 귀신 소리 내는 사람 막, 그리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나는 귀신 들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흉내를 못 내겠네 진짜. 들려봤어야 내지. 하고 말이야. 어, 갑자기 깜짝깜짝 놀라게 만들어 그냥 깜짝깜짝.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한 세, 네 가정에 한 가정씩은 이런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통계가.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의 안전지대라고 말하지 마세요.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예요. 사탄이, 귀신이, 마귀들이 장난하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귀, 사탄, 귀신을 아주 그냥 퇴치해버리고 성령으로 충만하시면 돼요. 지금도 이단들이, 이 거짓 영들이, 유혹의 영들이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성령을 통해서 분별을 받고 우리 넘어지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은 뭘 정복했습니까? 죽음을 정복하신 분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은 자를 향해서 일어나라 했더니 일어나 살아나는 거예요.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이 달리다굼 번역하면 곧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일어나라고 명령 한마디 하니까 죽음을 정복시키는 주님이 살려내는 거예요. 죽음에서 다시 사신 분만이 죽음을 정복할 수 있다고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에요. 예수님은 죽었어요, 십자가에. 그래서 장사 지냈어요. 그런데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리는 죽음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단 말이죠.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정복하시는 분임을 빌립보 이 장 구 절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은 모든 질병들을 정복하셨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병자들을 향하여 깨끗함을 받으라 명령하니까 모든 병자들이 다 깨끗함을 받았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또 예수님은요, 우리의 모든 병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못 박아 죽어주셨어요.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주님이 맞으신 채찍, 주님의 맞은 채찍은요, 가죽구름으로 만들어져서요, 끄트머리는 쇠붙이가 달라붙어서 한번 내려치면 살이 뚝뚝 찢어지고 피와 물을 다 쏟으신 것은 우리의 병을 치료하신 근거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질병을 정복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모든 병의 대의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병자들을 스물아홉 번, 또 사지 들린 자 다섯 번 고치시고 죽은 자들을 세 번이나 살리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의원들은 전문 분야만 고칩니다. 여러분, 모든 게 전문 분야가 있어요. 전문 분야. 하다못해 뭐 이발을 하는 것도요. 제가 뭐 이발하는 하다 보면 여러분 잘못하면 울퉁불퉁 엉망진창 만들 거예요. 저는 이발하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근데 이발하시는 분들, 기숙사는 기술 가진 분들은 전문가라 아주 이쁘게 깎아요. 저도 어제 이발을 했는데 아주 괜찮게 깎아놨어요. 전문가가 있어요. 모든 게 전문 분야가 있다니까요. 여러분이 힘들어도요, 상담 전문가를 만나보면요, 생각밖에 여러분들이 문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그냥 해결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특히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또 해결할 수가 있어요. 주의 종들을 만나서 기도받고 상담하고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안과 의사는 눈만 고쳐요. 치과 의사는요, 이빨만 고치고요. 이비인후과 의사는요, 코하고 귀만 고치고요. 산부인과 의사는요, 여자들만 고쳐요. 정형외과는 뼈만 고치고요. 관절 이런 것만 고쳐요. 피부과 의사는 피부만 고쳐요. 신경정신과 의사는요, 렐렐렐렐 이런 사람들을 고치고요. 어, 그러는 거예요. 내가 멀쩡한데 신경정신과를 왜 가요, 제가? 저는 안 가잖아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네. 정신치료 환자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한꺼번에 만병의 대의사라 다 고치시더라고요. 솔직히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 안과 의사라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성경에 다 나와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십오 장 삼십 절, 요한복음 구 장 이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다 나와요. 또 예수님은 피부과 의사로서, 예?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 십사 절 보니까 한센병자를 고치셨어요. 내과 의사로서 누가복음 십사 장 이 절에 고창병자를 고쳤고요. 또 이비인후과 의사로서 귀머거리를 듣게 해줬어요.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또 산부인과 의사로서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보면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받는 여인을 살려냈어요. 또 예, 예, 외과 의사로 중풍병자를 고치시고요. 정형외과 의사로서 앉은뱅이 고치시고 쩔룩발이 고치시고 꼽추를 펴주게 하시고, 누가복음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십팔 년 된 동안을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심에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지라. 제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 신경정신과 의사로서 딸이 귀신 들려갖고 막 발작을 하는데 예수님이 그 딸을 고쳐주셨어요. 신경정신과 의사 아니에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간질병자를 고치시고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 오늘 이런 걸 보면요, 우리 예수님 앞에 나와서 손해볼 게 어디 있겠어요. 다 치료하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 우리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거지요. 누가복음 칠 장 십오 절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지만 살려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오 절 야이로의 딸이 죽었지만 주님이 살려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 에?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묻어서 시체가 썩었는데도 나사로야 일어나와라, 한마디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부활의 신앙을 넣어줄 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게 생명의 종교가 기독교인 줄로 믿습니다. 어제도 저 중계동 상계동 옆에 예, 상현교회에서 집회를 하는데 그 큰 성전에 꽉 강대상까지 찼어요. 큰 성전에.
우리 교단의 이단 대책위원회 위원장이신데 최기학 목사님. 와, 성도들 은혜 받고 우리 여기 집사님 지금 일어나신 분도 현장에 계셨잖아요. 세상에 귀에서 막 귀신 소리 나는 자가 없어졌다고 좋아서 벌벌 뛰고요. 이? 또 위암 환자, 그죠? 위암 환자가요, 말기 환자인데요. 하나님이 고쳐줘갖고 좋아서 이렇게, 예? 걷지도 못한 자가 걸어갈 수 있게 됐다고 하고. 아멘 왜 안 하세요? 오늘 저녁에 여러분에게 디비디를 저녁 예배 때 보여줄게요. 나는요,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 어째서 이렇게 수백 명을 동시에 이렇게 다 치료하시는지, 우리 예수님은 살아계신 분이구나. 이게 여러분 믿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치료의 동기가 있어요. 어떤 동기에서 치료해 주느냐? 제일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간청함으로 우리 주님이 고쳐준 내용들이 많아요. 요한복음 사 장 오십삼 절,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누가복음 십칠 장 십삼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 이런 데 보면 주님 앞에 소리질러 가로되 우리를 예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다윗의 자손 예수요. 막 이렇게 간청할 때 주님이 고쳐주셨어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 사 장 삼십팔 절, 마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보면 주의 사람의 간청으로 고쳐준 적도 많아요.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 사람 고쳐주세요. 그래서 살았어요. 또 부모의 간청으로 고쳐준 일도 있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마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세요. 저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서 넘어지고 물에서도 넘어지고 불안해서 못 살겠다고 간청할 때 우리 주님이 간질병자를 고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직접 딱 보시고 불쌍히 여겨가지고 고쳐준 적이 많아요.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 마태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뭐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 등등을 보면 주님 이렇게 보시고 다 고쳐주셨어요. 우리 주님은요, 불쌍한 사람, 병든 자들을 보시고 예면한 적이 없거든요. 다 고쳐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뜨거운 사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치료 방법을 보면 아주 다양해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고쳐주셔요. 때로는 요한복음 구 장 육 절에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시고 이게 진흙을 발라서 고친 일도 있고요. 누가복음 칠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보니까 그 관에다 손을 대시니 관에다가 손을 대고 고쳐서 손만 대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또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니까 마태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눈이 막 떠져버렸어요. 또 안수함으로 고쳤어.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안수하니까 막 살아나 버렸어요. 또 말씀 한마디로 고쳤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니까 쫙 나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두 소경이 눈이 번쩍 떴어. 안 보는 눈이 보였어요. 이렇게 눈이 뜨게 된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 모든 일들을 보면 원인 없이 결과가 없거든요. 남이 잘 될 때 배 아파하고 시기 질투하지 마세요. 뭔가 잘 될 만한 과정이 있어요. 그 사람이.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그냥 잘 나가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따르는 피와 땀과 눈물이 있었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도요. 아, 목사님 저자는 나온 지도 얼마 안 되는데 왜 저런 일을 맡기고 나는 또 이런 일을 못하게 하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 믿음으로 수용하세요. 하나님의 뜻에 맡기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더 이 큰 일 작은 일이 어디 있어요. 성경에 보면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된 자며 지극히 적은 일에 불의한 자는 큰 일에도 불의한 자니라. 여러분들이 크고 작음이 어디 있겠어요. 다 기도하고 주의 종들이 얼마나 고심하고 눈물 기도하면서 포지션을 내년 걸 지금 하는데 잠을 못 잘 정도예요, 저는. 여러분, 모든 게 과정이 있어요, 과정이. 오늘 본문에 두 소경이 눈이 번쩍 떴어요. 완전히 축복을 받았죠. 그 보면 첫째, 여기 보면 두 소경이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따라갔다는 겁니다. 여기 보니까 예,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 때 두 소경이 따라오며, 여러분 주님을 따라갔어요. 은혜 있는 자리에 따라와야 돼요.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따라 나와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안 나올 때가 많지 않습니까? 갈멜산 꼭대기에 엘리야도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신 사백 명, 팔백오십 명이 막 칼을 들고 덤벼와도 믿음으로 갈멜산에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불의 응답을 본 겁니다. 힘들어도 하나님의 성전에 따라 나오는 길을 기뻐해야 하고 즐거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본문 이십칠 절에 보니까 소리질러 부르짖었다. 이게 두 번째 단계예요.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이십칠 절 계속 보면 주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 이것이 겸손이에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이 믿음을 가지시기 바라요. 나는 똑똑하고 잘났어요. 근데 내가 왜 이런 일이 당합니까? 안 돼요. 나는 불쌍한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자예요. 나는 잘난 줄 알았더니 이렇게 우둔한 줄 몰랐어요. 나는 겸손한 줄 알았더니 너무 교만했어요.
그리고 주님은 하실 수 있다고 확신하고 고백하는 게 중요해요. 본문 이십팔 절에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로 믿느냐라고 주님이 물어보니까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리이다. 주님의 능력을 믿는 고백이 있어야 돼요. 그때 주님께서 만져주시는 단계. 본문 이십구 절에 저의 눈을 만지시며 가라사대. 만져주셔야 돼요. 오늘 여러분 사업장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이 만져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상처가 있습니까? 주님이 만져주셔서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안 돼요. 막 소리만 지르고 막 혈기 부리면 그냥 여러분 혈압만 터지고요. 안 돼요. 간이 날아가고요. 췌장이 날아가고 죽어요. 주님이 만져주셔야 돼요. 주님의 손길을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본문 삼십 절에 믿음대로 되라고 명령했더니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온 소문이 이 땅에 전파되었다. 이 말씀이에요. 오늘 여기 본문 삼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공짜가 없더라고요. 온 땅에 소문이 퍼진 것처럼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졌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영광. 예? 여러분 기적 이후에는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 열, 열 명의 한센병자들이 다 고쳤는데 아홉 명은 고침받을 때는, 예? 고침받기 전에는 막 애원하더니 고쳐주니까 전부 다 제 갈 길로 그냥 가버렸는데 한 명만 감사했어요. 잘했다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 내립니다. 우리 예수님을 만나서 문제가 해결되고 질병에서 고침받고 구원받은 자들은 믿음 안에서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게 뭘까? 주님만 믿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오십삼 절. 그리고 주님을 위해 헌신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 은혜 받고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삼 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칠 장 십육 절 주님께 감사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팔 장 사십삼 절 주님만을 따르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든든한 성도님들, 주님의 능력을 믿고 능력을 체험하고 영육이 강건해져서 여러분의 삶에 평생 동안 행복이 넘치고 든든한 삶을, 든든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